안녕하세요. 승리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은 3월 25일입니다. 벌써 이제 25일이네요. 저희들 이제 마가복음 말씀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점으로 이제 많은 부분이 마무리되고 이제 내일 하루 또 이제 다음 주 고난주간인데, 저희들 이제 요한복음에서 참 놀라운 것이 있는데, 저희들 마가복음이 이제 예수님을 전하라는 말씀으로, 이 공관복음은 예수님을 전하는 말씀으로 끝나는데, 그 예수님에 대한 증거가 이제 요한복음에서는 처음부터 나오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 정말 마가복음 말씀과 요한복음의 말씀이 연결되는 부분도 참 교훈적으로 저희들에게 참 많은 것을 하나님이 준비해 주셔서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희들 이번 한 주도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주 고난주간에 저희들 지금 계획은 고난주간에 저희들 월요일 화요일 말씀이 이제 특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희들 오프라인 특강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 그 주에는 따로 간단하게 저희들 요일에 맞춰서 간단한 이 고난주간 특강을 한 5분에서 10분짜리 짧은 걸로 한번 마련해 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말씀을 들으실 때는 좀 더 편안하게, 다음 주는 좀 이렇게 학습적인 방향보다는 이제 간단하게 이제 이미 잘 알고 계시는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나눈다고 생각하시면서 편안하게 방송과 이제 특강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들 시작하기에 앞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들 승리하는 삶은 발행인이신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마가복음 강해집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부터 요한복음에서는 저희들 이 강해 설교집의 의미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또 저희들이 말씀을 더 본래 본뜻으로 이해할 수 있는 이 구조 분석을 통해서 다시 요한복음을 시작하게 되는데, 창세기에선 좀 맛을 봤다 그러면은 요한복음에선 더 구체적으로 이 부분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또 바로 아는 그 역사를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되시길 바라고, 이 일을 위해서 수고해 주신 김천수 목사님과 또 이것을 또 적용해서 배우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일에 함께 수고하시는 승리하는 삶 모든 리더분과 가족분들 더욱더 성장할 수 있도록 꾸준히 함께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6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이제 이 말씀 이후에 승천에 관한 말씀으로 이제 마가복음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집중적으로 좀 오늘 논의해 봐야 될 것은, 묵상해 보고 함께 나누고 싶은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예수님이 공생애 40일 동안 과연 무엇에 집중을 하셨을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한번 다시 한번 저희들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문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에 갈 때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을 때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는데 다른 모양으로 나타나셨어요. 어떤 모양이었죠? 바로 부활하신 그 모습으로 나타나셨죠. 근데 어땠어요? 제자들에게 알렸음에 믿지 아니하였어요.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뭐 없는 것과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 완악한 것을 어떻게 하셨어요? 꾸짖었어요. 꾸짖은 내용이 뭐예요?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라. 믿음이 없음을 꾸짖으셨어요. 15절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믿음이 없는 걸 꾸짖고 믿음을 주셨어요. 어떻게 믿음을 주셨는지는 저희들 누가복음과 함께 이제 본문 묵상하기 위해서 나눠볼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믿음을 주신 다음에 하신 일은 뭐냐면 명령이었어요. 우리의 가장 중요한 지상 명령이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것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 모습이에요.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리고 믿는 자들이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이 일을 전할 때 역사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이제 표적이라고 표시되는데 뭐였죠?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으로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것은 지금 현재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사도들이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하시기 위해서 이적이 나타났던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말씀과 이적과 이제 말씀의 관계를 요한복음에서도 큰 틀에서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지금 이 모든 것이 무엇으로 어떻게 증명이 되었어요? 성경이 완성됨으로써 증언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표적과 이런 능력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듣고 깨닫고 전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이제 지금 적용되고 있는 그 역사를 우리가 확인하게 되죠. 자, 그렇다면 오늘 중요하게 여겨야 볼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 이 땅에서 하신 일이 무엇인가요? 라고 하면서 저희도 이제 14절 말씀과 누가복음 말씀을 두었습니다. 자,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났어요. 이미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증언을 수차례 받았어요. 마리아에게도 받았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통해서도 받았어요. 근데 그들이 믿음 없이 완악하여져 있었어요. 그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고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이 믿지 아니함이로라 하면서 믿음을 주시는데 어떻게 믿음을 주셨는지 이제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24장 25절로 27절입니다. 이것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함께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거예요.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자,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시나요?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 즉 성경을 얘기해요. 예수님의 인생은 어땠어요? 성경대로 나시고 사시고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이제 부활하셨어요. 이 모든 것이 성경대로 이루어졌어요. 성경에 이미 가르쳐 주신 거였어요. 근데 선지자들의 말을 더디 믿었어요. 그리스도가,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미 그리스도가 고난받고 영광에 들어가신다는 걸 알려줬어요. 어디에서요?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즉 여기서 말하는 모든 성경은 구약 성경이죠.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을 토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고 죽었다 살아나셔서 우리를 이 구원에 이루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자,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이젠 다락방에 나타나셨어요. 24장 44절로 48절, 지금 14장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언제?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예수님께서 말하셨어요. 근데 말한 것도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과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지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이제 깨달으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구약의 모든 말씀을 통해서 말했던 이것이 지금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내 부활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뭐냐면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신 거예요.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 전파될 것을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라.
자, 살아나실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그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 말은 정말 요한복음으로 넘어가면 더 기가 막힙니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이 말씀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설교였어요. 이것이 이제 부활함으로 제자들과 함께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이것이 예루살렘으로 시작해서 어디까지 가요? 모든 족속에게 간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지만 제자들이 만났어요, 예수님을. 부활의 예수님을 봤어요. 그래도 그들은 그들이 봤다고 변하지 않았어요. 우리에게 말씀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지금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다시 한번 강조해 주고 있어요. 모든 성경, 모든 기록된 모든 것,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확인하지 않으면 직접 본다 해도 보서 뭐요? 그 의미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이적과 기적은 놀라워요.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지만 그 은혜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성경에 도대체 이 은혜를 왜 우리에게 허락하셨는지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실로 소망해야 된 은혜는 뭐냐면 말씀의 은혜예요. 이것이 왜 우리 신앙이 말씀 중심, 계시의존 신앙인지 계속 강조해주고 있는 이유예요. 말씀을 떠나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받아들일 수 없어요. 말씀을 통하지 않으면 회개가 일어날 수 없어요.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은혜가 있을 때는 은혜에 대한 감격은 있지만 회개가 이루어지기는 참 요원해요. 그래서 말씀, 은혜에 대한 감격이 내가 선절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니까요. 그것이 유대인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이 큰 은혜가 모든 것이 이루어진 줄 알고 결국은 열심이 있었는데 무슨 열심이었어요? 로마서 10장 2절로 3절 계속 창세기에서도 반복했던 건데 자신들의 의였어요.
말씀으로 돌아가지 않으면은 우리의 사명과 역할을 감당하기란 매우 어려워요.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순간까지 제자들에게 성경을 깨닫게 하셨어요. 40일간 성경을 깨닫게 하시는데 예수님의 시간과 사역의 모든 것을 부으셨어요. 이것은 우리 고난주간에서도 봐요. 고난주간에서도 계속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 천국 복음을 전하면서 말씀에 근거하여 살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게 하도록 여러 가지 장치를 다 동원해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을 주고 계시잖아요. 신앙생활은 말씀을 떠나서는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에 더 집중하세요. 특히 이 시대가 완악하고 거짓 선지자들이 많을수록 이 말씀에 더 집중하세요. 말씀에 집중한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내가 모든 삶의 문제를 세상과 다투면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해결한다는 얘기예요. 이 모든 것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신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일수록 무엇을 해야 돼요? 말씀과 기도를 의지해야 돼요. 이 세상에 우리 자녀들에게 미래가 안 보일수록 무엇을 해요? 우리 자녀들과 함께 말씀과 기도를 나눠야 돼요. 말씀과 기도를 나누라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만든 기관이 바로 가정과 교회잖아요. 근데 가정과 교회에서 더 이상 말씀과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도대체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건지, 우리가 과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자문해 봐야 된다는 거죠. 자, 부활의 영광이 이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면 고난주간이고 부활절을 맞이하게 되는데 저희들 더욱더 깊이 있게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나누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자, 본문의 중심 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우리 죄를 속죄하시고 무덤에 묻히신 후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 후 세상에 40일 동안 계시면서 부활의 사실성과 무엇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부활체를 눈으로 보여주셨어요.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손으로 만져 확인케 하셨어요. 앞으로 우리가 입을 부활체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감람산에서 제자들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어요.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부활하실 때 예수님의 무덤을 로마 군사력을 동원하여 지키는 군인들과 이를 지원한 종교 지도자들의 태도와 부활의 예수를 만나고도 의심한 제자들과 그들을 일깨워 믿음을 새롭게 한 후 사명과 특권을 요구하신 예수님의 사랑에 관한 것이에요. 마지막까지 어떤 부분이었어요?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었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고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우리로 그의 자녀가 되고 그의 제자가 되고 그를 통해 이루어진 부활의 은혜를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말씀에서는 부활 후 40일 동안 세상에 계시면서 행하여진 일을 정리한 후 성경의 예언대로 승천하신 예수님을 살펴보게 돼요. 모든 것은 말씀의 기준으로 예수님은 행하셨어요. 자, 본문의 중심선을 보겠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그토록 철저하게 예수의 무덤을 지켰으나 예수께서는 예고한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이 부분은 우리 어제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제자들보다도 대제사장들과 군병 총독이 더 잘 알고 있었어요. 왜요? 거기를 지키고 있었거든요. 그들이 증언을 할 수 있는 위치에서 모든 것을 경험했거든요. 그러나 군병들은 사실대로 증언하지 않고 유대 지도자들에게 돈을 받고 예수의 시체를 그들이 잘 때 예수들의 제자들이 도둑질해 갔다는 거짓 소문을 퍼뜨렸어요. 근데 이게 너무 하나님의 역사심은 정말 너무 오묘한 거예요. 이들이 제자들이 도둑질해 갔다는 거짓 소문을 퍼뜨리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니, 그들이 잘 때면 모르잖아요. 근데 예수의 제자들이 도둑질하러 갔대요. 그럼 잡으면 되잖아요. 모르는데 어떻게 잡을 수 있고 잡았는데 어떻게 모를 수 있죠? 그러니까 그것이 거짓 소문이라는 것을 이들이 퍼뜨림으로 오히려 알게 됐어요. 이게 참, 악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무슨 계획을 세운다는 것은 오히려 그들의 거짓과 그들의 모습만 드러내게 돼요. 우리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유대 지도자들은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무엇으로도 부인할 수 없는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거부했어요. 죄와 혼합된 기득권은 끝까지 지키려는 유대 지도자들의 죄악된 사실이 이런 죄를 짓게 만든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누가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고 있었습니까? 대적자들도 예수께서 부활하신다는 예고의 말씀을 기억하고 대비했어요.
오히려 제자들이 이를 기억하지 못했어요. 기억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부활의 소식을 전해 듣고도 믿지 못했어요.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나요? 우리가 이 내용에서 얻어야 될 교훈은 무엇일까요? 진리에 대하여 우리가 훌륭한 선생에게 가장 좋은 교육을 받았어도 죄악에 젖은 인간들이 자기 한계를 벗어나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내 한계를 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 누구라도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지 않으면 믿음이 연약해진다는 사실을 가르쳐줘요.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벗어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 외에는 없어요. 우리가 무엇을 하는 모든 것은, 교회나 가정에서 무엇을 하는 모든 것의 목표는 뭐예요? 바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게 하기 위한 과정으로서의 의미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말씀과 기도를 방해하는 것으로 간다면 우리는 여전히 자기 한계를 벗어나서 믿지 못하는 자의 위치에 서 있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 환난이 닥쳤을 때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한지 제자들처럼 그냥 우리의 민낯이 드러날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없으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우리가 함께 노력할 수 있는, 정말 이 부분에 너무나 부끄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 전데요. 우리가 정말 신적 기관이라는 가정과 교회에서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없다면은, 우리가 이 일에 협력하지 못한다면은 우리에게 너무 다른 무엇이 의미가 있을까요? 이것이 믿음을 얻는 확실한 길이고 유일한 길인데, 예수님께서도 실천하셨던 방법이에요. 말씀과 기도, 이것을 우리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다. 이것이 이제 우리의 특권이에요. 우리의 모습이에요. 교회는 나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먼저 세례받도록 가르쳐 그들도 우리와 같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도록 교육시켜야 돼요.
이 일이 우리의 가진 가장 큰 사명이고 끝까지 지켜야 될 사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제자들은 배움과 행함과 가르침이 일치된 제자의 삶을 추구하면서 살았어요. 배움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배움과 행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행함을 가르침이, 이 내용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이 성경적으로 일치된 제자의 삶을 추구하면서 다른 사람을 제자 삼는 일에 전력을 다했어요. 그래서 무엇을 했어요? 다른 사람을 제자 삼는 일에 전력을 다했어요. 그리하면 주께서 능력을 함께해 주시고 반드시 승리하게 돼요. 자, 하나님은 창세기에서도 우리 살펴봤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수행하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시고 부어줄 모든 여건을 다 갖춰 놓으시고 부어주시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는 일은 뭐예요? 주의 일이 아니면은 이것을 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 신앙 안에서 정말 참된 그 희열, 그 기쁨, 특권은 주의 일을 할 때 주께서 능력을 함께 해주시고 반드시 승리하게 하신다는 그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세상에 가서 우리의 억울함과 그들의 불합리함을 깨뜨리고 싸우려고 하는 거 필요해요. 그것이 완전히 잘못됐다고 할 수 없어요. 근데 주의해야 될 것은 그 일을 하면서 또 죄를 생산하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내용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그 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은 제자들은 배움과 행함과 가르침이 일치된 제자의 삶을 추구하면서 이 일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데에 있어요. 이 일에 지장받는 것이 아니라면은 주님께 맡기면 돼요. 이 일에 지장되는 거라면은 말씀에 의지하여 지혜롭게 행동해야 돼요. 때로는 지혜롭게, 때로는 선으로, 때로는 덕으로, 때로는 고난을 감사함으로, 때로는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의 검으로 그 일을 수정함으로써. 특히 교회와 가정에 대한 부분은 말씀의 기준이 분명해야 되죠. 그리하면 주께서 능력을 함께 하시고 승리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되길 원하면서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기를 통해서 오늘 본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부활 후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을 통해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신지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말씀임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보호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